첫 단추는 자, 책임 있는 자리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누군가에게 투자를 받을 만한 내 개인 능력을 기르는 게 관건이라는 겁니다. 만약 자신이 학벌이나 스펙이 낮아서 출발점이 다르고 자, 인생이 꼬였다 생각된다면 현재 몸담고 있는 직장에서 최대한의 성과, 즉 퍼포먼스를 가시화해 놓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퍼포먼스를 따내고 가시화하기 위한 첫 단추는 자, 책임 있는 자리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워라밸도 중요하죠. 그런데 직장에서 일을 두려워하고 책임 있는 자리를 맡기 싫어하면 성장과 퍼포먼스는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이십 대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어떤 일에도 책임지기를 거부했다면 삼십 대에는 책임질 일을 도맡아 해야 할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 이게 자기의 성과를 가시화하는 겁니다. 책임을 떠안는다는 거, 물론 리스크를 동반을 하죠. 어떤 작은 성과를 낸 사람도 리스크를 동반하지 않았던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십 대는 한날 한시에 치러진 대입시험을 기점으로 인생 속도와 방향이 달라지는데 삼십 대 이후부터는 과거보다는 현재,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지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나이는 먹었는데 유의미한 퍼포먼스가 없는 무능한 사람, 정확히는 무능해 보이는 사람이 될 위험성이 큽니다. 살면서 조그만 책임도 회피해 왔다면 이제 책임을 맡고 결과가 없다면 결과를 내는 연습을 지금이라도 해야 할 때라는 거죠. 그래야 안 움직이던 인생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